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우리 모두는 믿음의 삶, 그리고 겸손한 태도, 그리고 참된 위대함의 의미를 아, 배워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이 그 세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세 가지 사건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가 아, 바로 귀신 들린 아이를 치유하신 그런 장면입니다. 아, 이 이야기 속에서는 믿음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죽음 그리고 부활을 다시 한번 예고하시는 그런 사건입니다. 이것은 십자가의 길, 아, 그 길을 걸어가는 아, 예수님께서 어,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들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들 사이에 아, 누가 크냐라는 위대함 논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가운데 참된 위대함은 겸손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참된 믿음, 그리고 겸손한 자세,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 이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말씀 묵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삼십칠 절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자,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영광스럽게 어, 그 변화하셨죠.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현실로 내려오십니다. 자, 산 위에서는 하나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산 아래에서는 믿음 없는 세대와 그리고 귀신 들린 아이의 고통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삼십팔 절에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절박한 아버지가 예수님께로 와서 절규하듯이 요청합니다. 자신의 아들을 살려달라고 간절히 요청하는데 이 아이는 귀신 들려서 발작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아주 심한 고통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이 아버지는 이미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 아이를 고칠 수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사십 절을 보니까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자, 제자들은 이전에 예수님께로부터 귀신을 내쫓는 능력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구 장 초반부에 다 살펴보았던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실패했습니다. 그 이유는 믿음이 부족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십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것이 바로 믿음 없는 세대를 책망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아, 그것을 예수님께서 언급하시는 장면입니다. 사십이 절을 보니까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자, 예수님께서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바로 치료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대함을 다 보고 놀랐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대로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대로 제자들이 실패한 이유는 믿음이 부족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아, 귀한 성도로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 그것이 우리 가운데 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믿음 없는 삶의 능력, 아, 그것은 우리가 기대할 수 없는 아, 일입니다. 예수님을 신뢰할 때만 우리 가운데 삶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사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clears throat> 예수님은 지금 기적을 보고 사람들이 다 놀라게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곧 있을 십자가의 고난을 바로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길이 영광스러운 길, 영광만이 아, 나타나는 그런 길이 아니라 고난을 통한 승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십오 절에 그들이 말씀을 깨-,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자, 제자들은 지금 이해가 부족합니다.
아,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고난보다 영광을 기대하며 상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정치적으로 아, 승리를 이루시고 다들 한자리 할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이죠. 자, 우리는 축복만을 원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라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 어제 묵상한 말씀 그리고 오늘 묵상한 말씀 계속 이어지는 영적인 교훈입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로 아, 사십육 절입니다. 제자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자, 제자들은 지금 누가 위대한지, 누가 더 높은 제자인지에 대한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나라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된 그런 모습이죠. 사십칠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예수님께서 위대함의 기준을 뒤집으셨습니다. 높음의 기준을 뒤집으신 것입니다. 당시 어린 아이들은 사회에서 가장 낮은 존재고 힘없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에게는 힘이나 명예가 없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가 가장 큰 자가 될 것이다 라고 가르치십니다. 사십팔 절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자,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권력과 명예를 추구할 것이 아니라 낮아지는 자가 되어야 한다. 겸손하게 남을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높이신다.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자, 지금 제자들은요, 자신들과 함께 하지 않는 사람들을 배척하려고 합니다. 그들이 기적을 베푸는 것을 보고 금지시켜 버렸습니다. 오십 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우리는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 뜻을 따르는 모든 자들을 존중해야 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지금 제자들이 그 기적을 베푸는 자들을 금지시킨 데는 다른 것이 아니라 같은 팀으로서 같은 사역을 하고 같은 길을 걸어간다라는 그런 하나 되는 마음이 제자들에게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기들만 정통 예수님을 따르고 자기들만 옳고 자기들만 높아져야 되고 위대해져야 되고 옳은 길을 하면서도 방법이 잘못된 그런 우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목표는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를 하나님께서 높이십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믿음의 여정을 걸어나가면서 쉽게 빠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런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참된 예수님의 제자, 참된 신앙인의 그런 자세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한 것이 바로 믿음으로 예수님을 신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믿음 없는 세대를 책망하신 것, 그 책망이 오늘 우리를 향한 책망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자가의 길을 따르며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된 위대함은 겸손과 섬김을 통해 나타난다. 서로를 인정하고 같은 팀으로서 같은 사역을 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존중하고 또 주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 나가는데 동역자라는 그런 마음 자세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아침에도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뉴욕 성실장로교회 모든 교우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